이제 아무래도 단기간의 시세 차익이 어느 정도는 확실시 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역이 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이제 복잡한 설명을 배제하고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뭔가 과열되는 분위기가 있는 지역을 규제하려고 지정을 한 겁니다. 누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혹은 시도지사가요. 네, 그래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뭐 지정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는데 이거 외우는 거 사실 아무 의미 없어요. 내가 어차피 지정하고 해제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정이 어디가 돼 있냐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 그 지역에서 그럼 어떤 것들이 구체적인 제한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참고로 현재 그 관련 규제를 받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2023년 8월이거든요. 8월 기준에서 관련 규제를 받고 있는 지역이 강남, 서초, 송파, 용산만 해당하고요. 나머지는 해당이 없어요. 근데 이제 해당 뭐 지구나 지역이 되면은 금융, 정비사업, 청약 이런 데서 좀 더 까다로운 규제를 받게 되는 거고요. 오늘은 청약과 관련해서 어떤 규제를 받는지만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지정돼서 불편한 것들부터 좀 볼 텐데, 지금 보시는 자료는 얼마 전에 실제 규제 지역에서 분양이 됐던 용산 호반 서밋의 모집 공고문입니다. 첫째, 전매 제한이 강화돼요. 전매 제한 보시면 3년으로 돼 있죠. 이 전매 제한이 뭐냐면, 이 전매라는 것 자체가 분양권을 다른 사람한테 파는 거, 이걸 말하거든요. 근데 물론 3년이 안 됐어도 주택이 완성이 돼서 잔금 치고 소유권 가져오면 그때부터는 양도 가능합니다. 근데 하지만 어쨌든 분양권 상태에서는 최대 3년 동안 다른 사람한테 팔 수 없게끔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분양은 보통 계약금 10% 정도만 딱 밀어놓고요. 나머지는 중도금 대출로 입주까지 쭉 끌고 갈 수 있다 보니까 소액만 넣어놓고 중간에 분양권 팔아서 시세 차익 노리는 투기 수요 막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네, 두 번째는 거주 의무. 역시 3년으로 돼 있죠. 최초 입주 가능일부터 3년간 의무적으로 실거주를 해야만 한다라는 건데요. 이제 수도권 혹은 땡땡 과열에 속하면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가지고 주변 시세 80% 미만에 해당하다 보니까요. 이제 아무래도 단기간의 시세 차익이 어느 정도는 확실시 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건 역시 무분별한 투기 수요 좀 억제하겠다 라는 취지에서 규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재당첨 제한 강화가 되는데요. 우선 기존의 재당첨 제한을 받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이 주택에 청약이 안 되고요. 이 주택에 당첨이 되면 본인뿐 아니라 같은 세대원 역시 당첨자 발표일부터 10년 동안 다른 주택에 당첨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계약 여부랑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당첨자로 선정이 됐었다는 그 사실만으로 그러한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내가 계약도 못할 거면서 묻지마 청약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 용산 호반 서밋의 경우 이러한 규제에도 불구하고 한 60세대를 뽑는데 지금 1만 개의 청약 통장이 접수가 됐어요. 지금 시장에 관심이 어디 있는지를 확실히 좀 보여주는 부분이죠. 네 번째, 일반 공급 1순위의 청약 자격이 좀 제한됩니다. 그러니까 규제 지역에서 청약을 하실 때는 지금 보시고 있는 내용들을 모두 만족해야 1순위 청약이 가능해요. 여기서 간혹 1주택이 있어도 1순위 청약이 된다는 얘기 때문에 오호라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1순위에 넣어볼 수는 있지만 가점제에서는 제외가 되고요. 추첨에서만 기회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정이 안 돼서 편한 것들 살펴볼 텐데, 일단 실거주 의무가 없어요. 그리고 전매 제한, 재당첨 제한 이런 기간도 규제 지역에 비해서는 훨씬 짧습니다. 네, 그리고 제일 좋은 거, 다주택자도 세대주가 아니어도 재당첨 제한 중에 있어도 1순위로 청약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규제 지역에서는 재당첨 제한 기간 중에 있으면 청약을 할 수 없었잖아요. 하지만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재당첨 제한에 있어도 1순위로 청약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남, 서초, 용산, 송파 여기가 규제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서 서울 지역, 특히 이쪽에 청약 통장이 엄청나게 몰리는 이유가 바로 다주택자도 가능하다는 거, 또 세대원도 가능하다라는 거, 재당첨 제한자도 가능하다라는 부분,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렇게 청약을 넣더라도 사실 다주택자한테까지 추첨의 기회가 가기란 특히 서울에서는 어려워요. 하지만 애초에 1순위 접수가 되는 것과 안 되는 거는 차이가 좀 있죠. 네, 오늘의 마무리. 청약하려는 주택이 규제 지역에 해당하는지, 그렇다면 어떤 제한을 받는지, 어디서 살펴봐야 된다? 네, 모집 공고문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꼭 살펴보셔야 되고요. 네, 그거에 따라서 얼마나 전매 제한이 걸리는지, 그리고 재당첨 제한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것들을 꼭 살펴보고 당첨 전략을 잘 짜셔야겠죠. 네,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